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 신약성경 이십이 페이지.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어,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해 오실 때 그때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하면서 어, 이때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얘기해 주는데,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들의 아들이다. 그랬고 가라지를 뿌린 것은 원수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고 추수꾼은 천사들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는 가운데 인자가 그 천사를 보낼 때에 그들이 그 나라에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걷어놓여 풀무불에 던져놓으니 거기서 울며 이를 깎게 되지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했습니다. 이거는 주의 말씀을 듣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걸 귀담아 듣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달으는 얘기입니다. 현 시대를 혼돈의 시대라고 합니다. 정치, 경제, 가치관, 종교의 혼돈 시대 속에서 기근과 전쟁, 그리고 내일을 알 수 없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정치가 혼탁합니다. 사람들이 두 분류로 나누어졌습니다. 우파, 좌파, 중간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 정치를 중간에 잘 교통정리해 줄 수 있는 어른이 없다고 합니다. 다 자기 주장대로, 자기 강조대로, 자기 사상대로, 자기 배운 학식대로 주장하다 보니 통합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란 나라도 그렇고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이 어떻습니까? 중동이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중동만 그러나요? 우크라이나와 소련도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 세계가 전쟁으로 인하여 기근과 또 각처의 지진, 또 사람들이 가치관 부재, 그러다 보니 내일을 가늠할 수 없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두 가지를 늘 인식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이 두 가지를 잘 알고 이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이 아무리 혼돈과 혼란의 시대 속에 있다 할지라도 감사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뭐냐? 첫째는 누구나 죽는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죽는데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새로운 시대 속에 그 새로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다고 단호하게 얘기하고 죽음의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죽는 것이 정해졌고 그 정해진 죽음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심판을 받는데, 이 심판이 어떤 심판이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사 절을 보니까 어떤 이는 영벌, 어떤 이는 영생에 들어가는데, 영벌에 들어가는 사람은 악인, 영생에 들어가는 자는 의인, 이렇게 얘기했는데, 악인이 누구냐? 범죄 행위를 하고 남을 모욕하고 모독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성경은 악인이라 그러지는 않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과 계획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욕구에서 그 말씀을 등지고 자기 방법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악인이라 그래요. 우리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죄성이 있는 연약한 심령이다 보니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통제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분별력 있고 가치관이 있고 또 그 안에서 옳고 그름을 알고 그 안에서 감사의 삶을 살기보다는 내 감정이 먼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들은 뭐냐면 회개를 빨리 빨리 깨, 아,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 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 즉 의인은 어떻게 하느냐? 감사 속에, 기쁨 속에, 소망 속에 주어진 일 열심히 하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 걸 깨닫게 되니까 늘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니까 어때? 자동으로 영생 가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죽어서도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악인들은 주의 말씀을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게 했다. 왜 멸망받을 수가 없죠. 주님과 동행하는데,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데. 그래서 십팔 절에서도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 하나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않으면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데, 이거는 뭐냐면 지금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자는 곧 심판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미약하지만 언젠가 나도 죽지. 아, 고난 뒤에 뭐가 있지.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들은 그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푸르주상 실만을 축복을 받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현재의 경험에 의해서 환난과 핍박, 고난이 오더라도 스스로 판단 속에 내일을 가늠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주어진 일 열심히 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성경의 근본 정신, 믿는 자는 하나님 지켜주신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공주 날 책임져 준다. 그걸 확신 있기 때문에 현재 고난이 와도 현재 어려움이 와도 현재 힘들어도 그 모든 걸 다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면은 여기서 오십팔 절까지 쭉 나와 있지만은 여기 결론적으로 뭐냐면 사람을 죽어 썩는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을 죽어 썩는 것이 끝이 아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런데 살면서 죽음이라는 게 왔고 죽음 같은 고통, 죽음 같은 괴로움, 죽음 같은 어려움을 당할 때 있다. 그러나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건 하나의 죄의 영향이지만 그 죄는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사함받은 우리들에게는 죄의 그 고, 죄로 말미암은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은 우리의 영혼을 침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더 이상 사로잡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주님 우리를 책임져 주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게 어디느냐? 사망이 쏘는 거, 사망이 겨냥하는 것은 죄의 권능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도, 왜? 하나님 우리에게 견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은혜와 소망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현실 속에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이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곧 의로 재판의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또 주니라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아, 죽음은 오지. 죽음은 끝이 아니다. 살아가면서 말할 수 없는 고통, 죽음 같은 고통, 끔찍한 환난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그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 우리를 세워줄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뭐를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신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내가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이라. 하나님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 어떤 문제든지 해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면 무엇이든지 주신다 약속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아, 사람 죽지, 끔찍한 고통, 어려움, 환난, 핍박 당할 수도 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의를 당할 수도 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손해볼 수도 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모욕감도 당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상급이 있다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삽니다. 더 이상 수치와 부끄러움에 당하지 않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정오의 빛처럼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다 도와, 내 아버지 되신 하나님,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내가 현재 어려움 때문에 감정적으로 세상적으로 나가지 않고 세상과 짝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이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고 이 안에서 내가 예수의 향기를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 약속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신을 볼 수 있는 명철함과 성찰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마치 도깨비방망이처럼 생각했는데 기도를 하는데 삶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순종하는 자에게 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잘 알 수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니, 양은 목자의 말에 순종만 하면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 부족함이 뭐냐? 어떤 부족함이 없냐? 푸른 초 쉴만한 물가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 양에게 푸른 풀바닥에 쉴만한 물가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은 먹고 사는 문제 궁극적으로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을 소생시켜놔 내 영혼을 늘 새롭게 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운다는 거예요. 좌절감 낙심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현재 일 때문에 현재 주어진 것 때문에 낭만과 낙심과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소망을 준다는 거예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예화로 음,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어떤 문제를 어, 얘기하고 해결하려고 한 얘기 잘 알아요. 반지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문구 하나 쓰라. 문구 하나 쓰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새 소망을 얻을 수 있는 문구 하나를 쓰라. 이럴 때 솔로몬 이렇게 했다잖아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모든 거 지나가는 거예요. 모든 거 지나가는데 그 모든 거 지나갈 때 그 긍정적으로 이겨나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지나가는 과정이 고통스러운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머물러 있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 현실이 전부 다 각자 자기 생각 속에 머물다 의견 충돌 때문에 혼돈과 다툼과 싸움과 저주가 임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과 비전을 주셔서 우리를 세워주셔서 당신의 의를 위하여 우리 의의 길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사망의 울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 막대기 나를 지켜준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원수의 목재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쁨으로 내 머리에 부으시고 내 잔이 넘치고 평생에 주님은 나를 도와줘서 내가 주의 집에 살 수 있다, 이런 비전이 있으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언젠간 죽음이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살아가면서 말할 수 없는 고통, 어려움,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짜증도 나고 불평도 생기고 원망도 생기고 불만도 생깁니다. 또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큰 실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모멸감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세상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목자이신 주님 앞에, 나의 목자신 주님, 푸르신 쉴만한 물가에 인도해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당신의 영광 가려져 내 삶을 지켜달라고 하면서 우리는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듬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바로 옥토밭에 씨가 뿌릴 때 삼십 배, 육십 배, 배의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여기 뭐 천국을 얘기해요. 해와 같이 빛나리라. 사람들의 앞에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 삶의 현장에서 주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를 다 통제할 수 있는 사람, 감정대로 자기 생각대로 아니라 주의 말씀 붙잡고 자신을 통제하면서 긍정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행위를 하나님 높여줘서 그를 사람들에게 귀감이 가도록 존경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래 너? 사탄이 주는 그 가라지, 그 가라지 때문에 네가 지금 힘들어할 거 아니야. 그럴 필요 없다는 거야. 밭에, 아니, 논에 알곡이고 가래 다 있어요. 지, 요새는 장비가 너무 좋아서 그냥 가라지 안 뽑아요. 추수할 때 그냥 자동적으로 가라지 나가더라고. 요새는 옛날에는 농부들이 논속에 나 땡볕에 들어가 피라 그러죠. 그걸 다 일일이 뽑았어. 얼마나 힘들었어요. 왜 그 당시 그런 기계가 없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다 내버려 그냥. 어떨 때 보면 와 저긴 피가 되게 많아. 근데 내버려 왜? 추수하는 기계가 다 갈라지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 날마다 보신 하나님, 모든 문제 해결하신 하나님, 문제 있냐? 그래, 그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라. 네가 할 것만 하라. 그러면 그 문제가 다 하나님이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는 자에게 오는 것이나 능력 있는 곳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순종할 때 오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시대 흐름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말씀대로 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 삶의 모습을 돌아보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쭉 주의하는 자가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은혜 주시옵소서. 이 또한 지나갈 텐데 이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더라고. 내, 내가 바로 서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면서 은혜 구하는 우리 자신들 각각 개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믿음의 고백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되어져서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 시대에 고난과 고통 여러 가지 충돌 속에 있습니다. 가정에서부터 형제간에, 부부간에, 사회적 갈등, 나라와 나라끼리 갈등과 분쟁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화목해진 것처럼 다른 사람과 관계도 화목해질 수 우리에게 넉넉한 마음을 성령님이 주시고 현재 주어진 곳에 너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감사하면서 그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며 우리가 어떤 일을 당면했을 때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주님이 돕는 자의 손길을 통하여 감당하게 하시고 그러다 않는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걸 감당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앞길을 축복해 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